안녕하십니까. 지난 17년 동안 민변과 참여연대 활동을 하면서 법이 권력의 칼이 아닌 시민의 방패가 되어야 한다는 일념으로 현장에서 싸워온 변호사 백주선입니다. 자, 시민 여러분, 그러나 우리의 투쟁은 아직 마침표를 찍지 못했습니다. 첫째, 헌법수호 의무를 저버리고 선거에 개입한 조희대 대법원장을 즉시 탄핵해야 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민주적 기본 질서를 파괴한 국민의힘은 헌법 8조에 따라 즉각 해산되어야 합니다. 우리 헌법 8조는 정당의 활동이 민주적 기본 질서에 위배될 때는 해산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국회의 헌법적 권능을 무력화하는 데 동조했고 민주공화국의 근간을 뒤흔들었습니다. 정부는 이 반헌법적 국민의 힘을 즉각 헌법재판소에 해산 심판을 제기해야 됩니다. 맞습니까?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촛불 동지 여러분, 이 투쟁은 우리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다시금 바로 세우는 거룩한 여정입니다. 촛불은 강합니다. 그 강인한 힘으로 사법농단과 내란 비호를 끝장냅시다. 조희대를 탄핵하라! 국민의힘을 해산하라! 내란 완전 종식을 위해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조희대를 탄핵하라. 국힘당을 해산하라.